저 약간 닉네임이 좀 부끄러운데 이거
뭐야?
어?
닉네임 어디서 바꾸죠?
그냥 오세요.
<laughs> 안 돼요.
<laughs>
도대체 꼬라지가 왜, 닉네임 꼬라지 왜 저래? 언제, 언제 한 거지 도대체 이걸?
뭐가 부끄러워. 응?
<laughs> 안 돼요 이거.
그냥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뭐길래.
안 돼요. 아 진짜 안 돼요 이거.
아, 비밀번호 좀
뭐야 이거.
아니 새담씨 그냥 갑시다.
찾아야겠다. 잠깐만요.
에헤, 에헤, 이거 아, 잠깐만 바꿀 수 있는 경로
스트리머잖아. 어?
아, 아, 바,
한 번만 찾아.
스트리머잖아.
바꾸면 쫄. 아, 진짜 이거 스트리머 이거 보여줘야 된다.
와, 좀 아닌데. 닉네임,
아니, 알고 보니까 개고수 아니야?
닉네임 꼬라지.
그러니까 개고수일 것 같은데?
이거 근데 팀전인가요? 개인전인가요?
이거 일단 개인전이죠. 무슨 저희 저희끼리 팀이 어딨어요.
어, 오케이. 혹시 이거 뭐 걸고 하나요 지금?
우리 걸고 하는 건가요?
아, 뭐 걸시다 그러면.
어? 어?
그러면 일단 시작은 가볍게 꼴등 저거 하기로 할까요?
이거
아, 꼴등이 일 등한테 다섯 장?
어, 오케이.
꼴등 일 등한테 다섯 장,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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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오케이 오케이.
몸풀기로 일단 갑시다.
가볍게 갑시다.
아, 이렇게 해야 되네.
어, 돈이 좀 쪽쪽 빨리겠네. 이거 참 난감하네.
다 오케이 오케이.
휴, 아, 돈이 없어.
어?
어?
오?
어?
아니
<laughs>
아니 용구씨!
아니
야, 씨발 말이 되냐?
윤구씨!
윤구씨!
<laughs> 레전드!
아니 서울을 밟으셨네?
레전드!
아이고
아니 이게
레전드!
윤구씨 가야지.
뭐 다 갖다 파셔, 집안 살림 다 파셔야겠어요 이게.
레전드 상황 발생.
집안 살림 다 팔았네.
아니 아니 돈이 뭐 대출 좀 해드릴까?
다 팔았어. 대출해 대출해.
어? 음, 뭐
좀 대출 좀 해야겠는데요?
저런.
야, 씨발 말이 되냐?
아, 와. 아니, 야,
어떻게 이래?
와 씨.
아니 아니 예.
오백만 원 이거 어떡해?
야, 큰일 났다.
우와.
아니 서울 한번 놀러 오시죠, 존예버스
아,
아, 아, 아.
씨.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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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서울 한번 놀러 오세요. 좋아요.
오 좋네 이거.
어, 나는 땅이 없어.
응, 응. 서울 좋아.
오 좋다 좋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와!
어?
나이스!
어?
잠깐만 이렇게 되면
야, 이거는 서우, 서우, 이거 무슨
아니,
아니 아니
짠
서울,
잠깐만.
잘 생각해야 돼.
짜라란
잘
서울 아니야?
짜라란.
생각해야 돼.
아니, 레전드.
잘 생각해야 돼.
<laughs> 레전드 상황. 아니,
진짜 잘 생각해야 돼.
<laughs>
서울, 씨.
말이 되냐? 어떻게 저러냐?
잘 먹고 갑니다.
어, 아니.
와.
산호동 예쁜이님 고마워요.
해도.
파산 안 하나? 미스터 엘제이 파산 안 하나? 아쉽네.
그렇지.
아 미친.
<laughs>
연구실이 이게 가이로야.
와, 씨발 말이 돼?
어?
야, 말이 돼?
와 진짜 말도 안 된다.
레전드.
와.
아, 연구씨
어.
아니, 진짜 개떡당이
미안해요. 뭐
와.
열 배, 씨.
죄송하이나. 어, 세금 내한 세금은
안 돼! 왜 나한테 그래!
어서오세요.
이용 탈출.
아 까비.
그렇지.
어?
<laughs> 어서오세요.
와! 와! 와!
야, 미친 말이 되냐?
와! 와!
와, 미친.
우와.
이걸 이렇게 역전한다고?
미친! 와! 이거는 좀.
와, 말이 되나.
산호동 예쁜이님 고마워요.
아니, 천칠백 원 실화냐고.
아직 몰라요.
통행료 공격할 도시가 없다는데.
수고하세요.
<laughs>
네.
와, 혼자 그냥 다 싹쓸이 했네.
아 맛있다.
그래도 뭐 꼴등은 아니었으니까.
육,
오케이.
와.
아, 무인도 자주 가시니까 필요하네.
가볼까?
저는 필요하죠, 네.
아.
나도 줘.
어!
어?
어?
어서오세요, 고객님!
어?
아,
아이고!
와,
대박!
아이고!
미쳤다. 아니 진짜 이거 사악해.
호로로!
나이스, 뭐야?
어.
와.
호로로! 그럼 이제, 이제, 이제 윤구씨가,
백만 누른 것. 어?
아,
아이고!
어, 사기치지 마!
와, 아이고.
십,
윤구씨 갈 때 됐지.
파산하셨어.
아, 아깝다.
냐.
어, 여기 개꿀자리다.
아니, 뭐야.
십일,
아, 아!
와, 어,
와.
뭐, 이거 이번 턴에
야, 아니, 이게.
사기치지 마!
관광지 못 먹으면 끝납니다.
아니, 아니, 이게
삼,
아, 어서오세요.
사기를 이렇게 치는 게 맞아요?
야,
<laughs> 관광지 못 먹으면 끝나죠?
팔,
저게
아이고.
아.
사탄의 집이야, 저거.
야, 개사기네?
야, 이거 좀
저게 컨저링이야.
아니, 난
아니, 어떻게 이래?
그렇네?
페가수스가 한 번도 안 걸리냐?
어?
어?
관광지도.
야.
야, 천칠백만 원 털린 사람 뭐죠?
투자의 달인
아니, 야, 다 쫓겨났어, 돈 없어서.
저희 무반은 여기까지 할까요?
엄마, 그, 이,
아니,
어,
그, 아니,
개불쌍하네. <laughs>
어, 저 돈이 없어가지고 저 쫓겨났는데.
아니, 이게, 아니, 이 게임이 밸런스가 안 맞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사실.
저도. 저도. 아, 고, 고인물이 손목
좀, 좀,
어, 아니,
꺾네.
조금 그렇네요.
고인물에 손목 꺾네.
아, 고인물이 그냥 손목
아니,
아니.
그냥
아니,
좀 그런데.
박살내버리네. 아, 씨발, 다시, 다음부터 다시는 주사위 굴리러 안 와야겠다, 난.
아니,
입니다.
이건 좀 공평하다. 좀 약간.
제발 일 등.
선이에요.
아,
제일 먼저
아,
선이네.
시작하세요.
어?
와, 아니,
어,
그니까,
진짜 기분 나쁘네.
야, 또 밑장
뭐야?
이거 뭐 있는 거 아니야?
뺀다, 이거.
아니, 현질했죠?
조졌다.
아,
더블,
아니, 진짜 현질한 거 아니야?
아니,
야, 이거 봐. 또 또
아니,
홀짝짝 쓰는 거 아니야?
올라갔어.
My turn.
아니, 저 카드도, 지금 카드도 레벨 일짜리예요.
개고수.
더블,
아마,
와, 저거 봐, 저거 봐.
my turn.
저거 봐.
야, 아니,
홀,
와.
뭐야.
나이스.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와, 뭐야, 이거.
비싼 장만 골라서 밟는 거 봐. 저거, 저거 봐, 저거 봐.
아니, 벌써부터 사기 엄청 치는데? 저 파산
음.
고맙다.
신청해야겠는데요?
구,
아이고, 어서오세요.
와, 씨, 말이 돼?
와!
야, 이게 뭔데?
아이고.
뉴욕.
어, 근데 레전드.
아니야, 설마 뉴욕 걸리겠어?
팔,
아직도 두 바퀴밖에 못 줘? 어?
말도 안 돼.
이걸 피해?
칠.
어?
응?
아니, 이걸 못 피해?
원하는 선택하세요.
으아!
야.
좀 재미가 없네.
십일,
아, 어서오세요.
어?
<laughs>
대출.
아, 아깝다.
잠깐만.
아이고.
어? 샘턴밖에 안 남았다고?
아이고, 어서오세요.
아, 어? 아니, 씨발. 삼투는 또 끝났어!
까비.
아, 건설이 안 되네.
삼, My turn.
와, 주사위 잠깐만. 무슨 주사위야? 저 왜 이렇게 삐까번쩍하게 나왔죠?
방금 뭐지?
아, 삼 일 선물 주사위.
어? 미스터 엘제이님 주사위 뭘 끼신
아무것도 아니야. 저, 저거.
더블, 사.
거예요, 지금?
아, 아니, 안 꼈어요.
아이고, 어서 오세요.
안 꼈어요.
아니, 때깔이
뱉는 거 좋다.
도시를 인수했어요.
때깔이 좀 다른데?
My turn.
네.
아, 산호도 예쁘니 잘해.
구,
아니, <laughs> 주사위 때깔이 다르다니까?
좋아요.
My turn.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니, 주사위에 뭐 능력 단 거 아니에요?
아니, 그니까, 뭐, 이상해.
아, 안 달았어, 안 달았어.
칠,
진짜 없어요.
냄새 나는데?
아, 아닙니다.
더블 십이. 아, 까비.
어? 오, 칠
아, 이거 세 개야.
와,
이거
좋다, 칠 좋다, 칠
세계여행이네.
오히려 좋아.
좋다, 칠 좋다.
아, 경포대. 이건 좀.
이거는 아테네, 아테네 먹는 게 맞다.
아, 뉴델리나, 아, 뉴델리는 못 뺐나나? 뭐, 뭐 뺏어야 되는데. 아, 나 뺐.
이거 우리 아테네 먹으면 이기나? 아닌가?
나이스.
아테네.
잘했다.
아테네 먹어버리죠 그냥?
어, 이거 아테, 아테네 먹어야 돼요, 이거.
돈 많으니까 인수해버려.
야.
트그가 없구나.
와, 개비싸다.
어?
어, 뭐야?
어?
끝?
어?
트리플 도전.
어? 이게 끝이야?
어?
어, 사기치지 마!
어, 이게 맞아?
고인물! 씨! 너 무력은 직소! 씨!
<laughs> 씨발, 이게 맞냐고.
아니 이게 이게
사기치지 마, 고인물!
아니. 어?
아니, 그러니까 같은 색깔 땅 다 사면 통행료 뛰잖아요. 그걸 세 개나 하면 이기는 거임, 사실 이 게임.
거지들 꺼지쇼. <laughs>
<laughs>
역시
감사합니다.
이게 이렇게 되네.
주사위는 패가망신의 지름길이다.
고맙습니다.
와.
이야.
도박은 하면 안 되는구나.
도박은 어.
아니, 아, 감사합니다, 해부 형님. 아, 고마워요.
아,
고맙습니다.
아, 해부 형님
아이고.
아.
고마워요. 아.
<laughs> 들어가지 마.
어.
아니, 근데 제가 이상하다.
저기, 저기.
분명 누가 계속 카드 밟고 무인도 알아서 들어가고 그러셨잖아요. 제가 가라고 한 게 아니었잖아요.
아니, 제가 가고 싶어서 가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게 따지면은.
그것도 맞긴 해.
<laughs>
어?
어. 와.
입장하십니다. 어.